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3년 9월 20일입니다. 자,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에게 지급돼야 될 후원금을 횡령한 혐의 등으로 해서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던 윤미향이 조금 전에 2심 법원에서 1심보다도 무거운 의원직 박탈형에 해당하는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에 비교적 중형의 선고를 받았습니다. 자, 윤미향은 그동안 그 재판 과정 내내 조금 더 반성하는 기색이 없이 자신의 혐의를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마치 검찰의 보복 수사를 통해서 자신과 가족들, 그다음에 주변 사람들이 마녀 사냥을 당하고 있다는 등 이런 그 파렴치한 행태를 저질러 왔는데, 자, 2심 법원에서 지금 의원직 박탈에 해당하는 이런 선고를 내렸습니다. 이제 3심이 마지막에 남았지만 1심 자체가 문제가 많았죠. 1심에서 검찰이 그 징역 5년을 구형했음에도 불구하고 벌금 1,500만 원에 불과한 이런 그 비교적 가벼운 형량을 내려가지고 상당히 문제가 많았는데 1심 당시 재판부가 김명수과다 이런 비판이 그래서 굉장히 컸습니다. 윤미향은 그동안의 검찰 수사를 통해서 불법적인 기부금품 모집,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모금된 기부금품을 자신이 사적으로 이용한 이런 부분들이 드러나 있고, 더군다나 자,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기망해서 그분들에게 간 그 돈의 일부를 자신이 착복하는 이런 정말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1심에서 불과 벌금 1,500만 원만 이렇게 내리면서 금고 이상의 형이 나오지 않으면 의원직은 계속 유지되는 이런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논란이 많았는데 2심에서 바로 잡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래서 기만적이고 위선적인 이런 그 반일 운동가에 대해서 법적인 철퇴가 내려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번 윤미향에 대한 2심 선고는 민주당에게도 상당한 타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은 윤미향을 감싸고 돌았습니다. 비례대표이기 때문에 출당을 하지 않으면은 본인이 출당을 하게 되면은 의원직에 박탈이 되죠. 그러니까 윤미향을 봐주기 위해서 탈당 조치하는, 강제 출당 조치하는 이런 식으로 조치를 취함으로써 윤미향의 의원직을 계속 유지시켜주는, 윤미향을 감싸는 이런 그 행태를 저질렀고, 당시 거기 배후에는 청와대 문재인이 배경에 있었다 이런 얘기도 지금 떠돌았는데, 그래서 윤미향은 민주당을 나왔지만 계속해서 그동안 의정 활동에서 완전히 그 민주당이나 다름없는 이런 행태를 보여왔기 때문에 이번에 윤미향에 대한 그 2심 의원직 박탈형 선고는 결국 민주당에도 상당한 치명타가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지금 법원에서 잇따라 민주당계 의원들에 대해서 지금 법적 철퇴가 내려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정점이 아무래도 이재명이겠지만 이재명도 조만간에 법적 철퇴 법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증거가 너무나 쌓이고 위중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 무능하고 위선적이고 국민을 속인 세치 혐한 가지고 포퓰리즘으로 해서 이 나라의 어떤 미래를 발목 잡아오고 근간을 갖다가 훼손시켜온 이런 그 좌파 세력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지금 철퇴가 내려지고 있다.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민주당에도 상당한 치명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즉, 이 좌파, 소위 말한 이 사이비 진보, 무능한 좌파들의 어떤 모럴 해저드, 도덕성이 좀 완전히 지금 그 허상이었고 한 것이 이 법원의 어떤 철퇴로 의해서 그대로 지금 드러나고 있고 상실돼가고 있는, 무너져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지금 목격되고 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심에서는 1심에서는 그 윤미향의 횡령 액수를 1,700만 원 정도만 이렇게 봤는데 2심에서는 8천만 원으로 이렇게 봤고, 그 다음에 검찰이 제기했던 윤미향 혐의 대부분에 대해서 1심과 달리 유죄로 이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결국 이런 그 선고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선고 후에도 윤미향이 여전히 뻔뻔하게 뭐 대법원까지 가겠다 이라는 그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이건 대법원 가도 바뀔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형량도 오늘 그 2심 법원도 얘기했지만 좀 봐준 겁니다. 이게 어쨌든 시민단체에서 활동한 이런 거, 또 시민단체 관계자들의 뭐 여러 가지 청원 이런 게 있어서 좀 봐준 게 이 정도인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이거보다 훨씬 더 심각한 중형을 맞았을 아주 죄질이 안 좋은, 그 다음에 법정에서 그 태도도 아주 좋지 않은 이런 그 모습을 보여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그 최근에 최강욱에 대해서도 대법원이 그 유죄를 확정했죠. 1, 2심과 똑같이 의원직 박탈형을 확정함으로 해서 최강욱이 의원직이 박탈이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 윤미향이나 이 최강욱이나 보면 말이죠. 이 김명수 체제의 문제점이 자신들 그 좌파 성향, 민주당 성향의 정치인들의 재판에 대해서는 재판을 지연하고 마냥 끌고, 지금 윤미향도 1심에서 무려 2년 6개월이 시간이 소요됐어요. 그리고 이제 2심이 끝났는데 이제 거의 다 끝났죠, 사실은. 뭐 이래서 의원직을 거의 유지하는 이런 아주 그 부조리한 일이 벌어졌는데 최강욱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지금 내년 4월이니까 불과 총선을 7개월 남겨놓고 배지가 떨어지는 뭐 이런 좌파 성향 재판관들의 완전히 그 이들 봐주기 이런 그 재판 진행 형태가 여기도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자, 배지는 떨어졌고, 자, 이 최강욱도 마찬가지죠. 무슨 뭐 검찰이 자기를 보복적으로 기소했다, 수사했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하고 있는데 그게 거짓이라는 게 드러났고, 검찰의 윤미향이나 최강욱에 대한 그런 그 공소 제기가 사실이다. 이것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된 것이고, 특히 그 최강욱은 민주당 내에서 무슨 검찰 개혁을 주장하고 이러면서 그런 쪽, 그런 그 주장하는 그 의원들 그룹에 속해 있던 뭐 핵심적인 인물 중에 하나인데, 그가 주장하는 것이 얼마나 이게 지금 허무맹랑하고 그다음에 자기 모순이고 이율배반적인가가 그 스스로와 결국 검찰이 제기한 이 공소 사실이 그대로 좀 확정됨으로써 그런 부분이 그대로 드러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여튼 뭐 최강욱, 윤미향 등등 이 지금 그 위선적이고 무능한 이런 그 좌파 정치인들에서 법원에서 철퇴가 잇따라 내려지고 있는 것들은 국민들로 하여금 이들 세력에 대해서 역시 문제가 많은 세력들이고 솔직하지 못하고 기만적이고 무능한 세력들이다. 그다음에 매우 불법적이고 비리를 저지르고도 반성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분명히 각인되는 이런 그 상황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윤관석 지금 그 현재는 탈당을 했죠. 윤관석 의원도 최근에 그 법정에서 변호인을 통해서 실토를 했어요. 내가 봉투를 20개 받은 건 사실이다. 이렇게 실토를 하고, 그 다음에 뭐, 그 안에, 근데 다만 이제 그 안에 액수가 300만 원이 아니고 뭐 100만 원씩만 들어있었다 라고 했는데, 어쨌든 간에 봉투를 받은 게 사실이다. 이런 부분을 실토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재판부가 송영길을 당대표로 선출하게 할 목적이었냐 묻자 그렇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제 이 윤관석이 지금 인정한 이 돈봉투 20개를 받은 민주당의 나머지 의원들에 대한 검찰 수사가 속도를 낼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다만 이제 윤관석이 반쪽만 인정한 이런 그 꼴이 됐습니다. 뭐냐면은 자기가 그 지휘하거나 뭐 이런 상황이 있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시인을 하지 않고 있고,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전달했는지 이 부분도 아직은 얘기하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중요한 부분, 돈봉투를 갖다가 자기가 받았다, 20개를 받았다, 이 부분을 인정함으로써 중요한 부분에서 수사가 지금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렇게 반쪽만 인정한 건 이제 지금 윤관석이 보니까 자, 보석을 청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석이 좀 받아들여지려고 하면은 뭔가 사실을 시인하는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자기가 봐도 전면 부인하기에는 검찰이 확보한 증거가 너무나 탄탄하고, 자신의 그 주변에 있는 인물들 이정근이라든지 또 송영길의 보좌관도 최근에 법정에 나와서 그 6천만 원 부분에서 인정을 다 했기 때문에 도저히 그 전면 부인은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보석도 좀 혜택을 좀 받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사실은 인정해야 되겠다, 이런 계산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법정이 윤관석의 이번 그 반쪽짜리 실토 자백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평가를 할 것인지 두고 봐야 되는데, 왜냐하면은 윤관석은 송영길계의 그 핵심, 뭐 좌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윤관석은. 그런 그가 단지 자기가 돈을 뭐 중간에서 전달받고 하는 요 정도 위치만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설득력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 사실상 그 지시하고 이런 그 일련의 그 돈봉투 살포 관련해서 기획자다, 이렇게 송영길과 함께 기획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좀 합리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여전히 반쪽짜리 실토를 했기 때문에 과연 그것이 그의 계산대로 이제 조만간에 있을 그 보석 신문에서 먹혀들지, 요건 좀 아직은 불확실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그러나 윤관석이 실토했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국민들 눈에는 이 민주당 세력들이 역시 그 검찰의 그동안 수사 내용이 맞았구나, 뭐 이런 것을 민주당의 어떤 그 비판적인 부정적인 모습들을 국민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또 전개됐다. 그러니까 뭐 오늘 그 윤미향도 그렇고 최강욱도 그렇고 윤관석도 그렇고 뭐 지금 이 줄줄이 민주당 의원들이 줄줄이 지금 법적 어떤 그 철퇴를 맞고 하는 것이 잇따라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모럴 해저드 상황을, 이 좌파들의 민주당의 어떤 모럴 해저드 상황을 지금 국민들이 지금 목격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에 이제 가장 지금 큰 관심을 끌고 있는 건 이재명이라고 할 수가 있죠. 내일 그 체포 동의안이 이제 본회의에서 드디어 표결이 됩니다. 본회의에 보고가 됐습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뭐 천재지변이 일어나지 않는 한 내일 그 본회의에서 표결이 되는데, 근데 이들이 파렴치하게 말이죠. 한덕수 국무총리 해임안을 또 같이 이렇게 엮어서 올려놓는 뭐 물타기 같지도 않은 물타기 같은 이런 그 저열한 정치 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뭐 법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어떤 문제점도 나온 게 없어요. 자기들도 그 전혀 제기를 못하고 있고, 그냥 뭐 이재명이가 지금 단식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왜 한덕수 총리를 책임을 묻습니까? 그러면서 뭐 의원직 사퇴하고 상징적인 인물로 한 나라의 국무총리를 갖다가 대통령 다음으로 나라를 책임지고 있는 인물인데, 대통령이 현재 해외에 나가 있는데 한덕수 총리를 갖다 해임하겠다, 해임을 건의하는 이런 거 정말 무책임하고 무도한 이런 짓을 저지르고 있는데, 이건 전혀 그 국민들로부터 동의를 받을 수 없는 것이고, 결국 이재명이 지금 이재명과 친명계들이 지금 국민이 뻔히 알 수 있는 속보이는 지금 꼼수를 보이고 있는 것이고, 검찰이 청구한 구속영장 그 내용들이, 상세한 내용들이 지금 언론을 통해서 속속 공개가 되고 있는데, 그 내용들에 보면은 도저히 그 이재명은 용서할 수 없는 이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고, 그 다음에 그 범죄, 드러난 범죄에 대해서 이재명이 그동안 지금까지도 보이고 있는 이런 행태는 정말 이거는 아주 야비하고, 그 다음에 아주 국민 속이는 걸 우습게 알고 전혀 반성하지 않는 이런 모습이라는 게 분명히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아주 정기 국회 기간에 자신의 개인적인 비리 이 부분을 갖다가 방탄하기 위해서 당을 갖다가 이제 총선이 다가오다 보니까 이제 공천권이 상당히 중요해지는 시점이 되다 보니까 공천권을 갖다가 악용을 해가지고 지금 뭐 민주당 의원들을 줄세기 하는, 그리고 정기국회는 어떻게 되든 말든 완전히 이런 그 행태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역대 정치권에서 야당이든 여당이든 도대체 이런 그 당 대표라는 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단식이라는 것도 매우 수상하기 짝이 없는 희한한 단식을 지금 하고 있고 이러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포함해서 지금 이게 지금 완전히, 그다음에 지금 이재명이는 지난번에 불체포 특권을 한번 스스로 그 뒤에 누렸어요. 지난 대선이라든지 지방선거 때 이재명이 앞장서가지고 내가 불체포 특권 없애는데 앞장서겠습니다. 내가 바로 그 일을 할 것입니다. 라고 마이크 들고 국민 앞에서 얘기했던 자가 바로 그 이재명인데, 뻔뻔스럽게 자신이 이제 구속되게 생겼으니까 지난번에 불체포 특권 뒤에 숨었고 이제 벽도 낯짝이 있다고 지난 6월 달에 또 갑자기 어떤 검찰의 어떤 정치 수사가 와도 불체포 특권 뒤에 숨지 않겠다. 법원의 영장 심사를 받겠다 이래놓고 다시 또 언제 내가 그런 말을 했냐는 듯이 전혀 파렴치한 이런 그 180도 돌변한 이런 모습을 보이고 공천권을 가지고 의원들 줄을 세우고 자신의 지지자들 개딸을 이용해서 뭐 살생부를 만들고 강압적으로 의원들이 자신의 의사표현을 하게끔 하는 이런 그 완전히 뭐 공산주의 정권, 독재 정권이나 있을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지금 버젓이 대한민국에서 이 야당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인데요. 자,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좋게 볼 리가 없고 이런 모습 자체가 결국은 역풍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하여튼 전반적으로 민주당의 어떤 이런 완전히 그 도덕성이 붕괴된 모습들이 잇따라 드러나고 있고 법원으로부터 잇따라 철퇴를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